열왕기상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제가 먼저 읽고 다음 여러분 읽으시고 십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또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한 것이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같이 읽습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아멘. 오늘은 이 열왕기상 이 장 십팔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당연하다는 생각의 위험성, 당연하다는 생각의 위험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다윗이 죽으면서 유언했습니다. 대장부가 되라, 말씀대로 살아라. 이게 첫 번째 유언이고, 두 번째 유언은 인생에 영향을 줬던 이제 세 사람을 이야기했습니다. 요압은 군대 장관이었는데 해로운 사람이고, 바르실래는 도움을 주었고, 시므이는 저주했다. 근데 내가 살려줬다. 그러나 솔로몬 너는 너한테 그 도움이 될 게 없는 사람이니까 제거해라. 이걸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우리도 새로운 인생을 살기 원한다면 그 주변을 잘 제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단 이 말씀을 그 다윗의 어떤 행동을 오해해서 나랑 잘 안 맞는 사람은 내가 다 싹 다 정리해야겠다, 이런 결단을 하라는 말씀이 이제 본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이제 아, 저 사람 나하고 안, 안 맞는다, 목장 모임에 안 왔으면 좋겠다, 길 지나가다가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좀 심하게는 우리 교회에 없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악한 마음을 품고 제거하라는 것이 본문의 진짜 뜻이 아닙니다. 어, 다윗은 자신의 죄를 지적했던 이 충고했던 나단 선지자, 꾸짖기까지 했는데, 왕을 선지자가 꾸짖기까지 했는데, 어, 그런 사람도 옆에 놓고 굉장히 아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나의 죄와 연약함을 보게 하고 직면하게 하는 사람은 나의 모난 부분을 깎아버립니다. 그래서 때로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같이 아픔을 감내하고 나의 부정함을 인정하면 결국 그 자리에, 깎아진 자리에 새로운 건강한 살이 돋아나 우리가 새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런 말들 제거하라, 옆에 있는 사람 제거하라 라는 말을 적, 적용하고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 보면 이런 거죠. 우리의 새로운 출발, 신앙을 가로막는 발목을 잡는 과도한 인간관계, 시간 낭비의 요소들을 분별하고 삶에서 지혜롭게 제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초를 세우는 터닦기를 해야 우리가 새 인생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윌리엄 맥레이븐이라는 미국의 해군 장성 대장, 별, 별 네 개의 장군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이불부터 정리를 시작해라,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것들부터 깨끗하게 해라. 그러니까 내가 기초를 세워라. 뭐 마하트마 간디 같은 경우에도 세상을 바꾸고 싶냐? 그럼 너부터 변해라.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것부터 어, 널브러져 있는 것들을 제거하고 정리해라. 그러니까 기초를 다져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내면도 마찬가지예요. 외면 말고 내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보통 제자 훈련을 할 때는 많은 경우에는 그 고든 맥도널드 목사님의 내면 세계의 치유, 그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필독서를 많이 읽거든요. 그 책을 왜 많이 읽냐면 그가 실패, 소위 말하는 실패했던 목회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내면을 정리하면서 회복이 돼서 귀하게 쓰임받는 목회자 중에 하나예요. 아, 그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펼쳐나가요. 내 안에 부정적인 생각, 말과 행동들, 죄성들로 인해 내가 쓰레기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만히 두고 놔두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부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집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쓰레기 버리지 않고 계속 놔둬봐요. 쓰레기도 썩고 쓰레기통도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내면을 직면하고 정리해야 솔로몬이 새롭게 왕국을 시작할 때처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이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분별과 절제, 끊어냄, 제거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내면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기초를 다지는 데 강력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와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위험 요소가 하나 있는데 제거되는 장면이 한 번 더 보이게 됩니다. 그 대상은 누구냐면 아도니야입니다. 아도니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차례대로 말씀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읽으시죠. 시작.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아, 왕이 되는 일에 그 셀프로 본인이 내가 왕 될 거야 하고 연찬을 베풀었던 아도니야는 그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왕이 되는 일을 실패합니다. 그리고 다윗도 죽죠. 근데 그 다음에 어, 밧세바를 찾아옵니다. 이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본문에서 본 것 같이 솔로몬한테 이야기해서 다윗의 후처였던 그 아비삭을 나한테 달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후처였던 아비삭을 나에게 달라. 여러분, 그럼 오늘 그 아도니야는 왜 후처였던 아비삭을 굳이 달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부분에 보면 이 아비삭은 굉장히 용모가 아름다웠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단지 용모가 아름다웠기 때문에 이 여인을 달라고 했을까요? 그건 아니죠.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왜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달라고 했냐면 자신이 선왕의 후첩을 취함으로써 후계자의 정통성이 솔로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음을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첩이었던 사람을 이제는 아비아, 그 아도니야가 데리고 사니까 이제 정통성이 나에게 있다. 그러니까 다윗은 굉장히 존경받고 존, 존경을 받았으니까 그 후첩을 데리고 사는 것은 굉장히 유익이었던 거죠. 그렇게 하면서 민심을 동요해서 옛날 추억을 떠올리게 하면서 아도니야는 다윗의 왕의 뒤를 잇는 왕이 되려고 이 야망을 품었다는 거예요. 그 이 아도니야의 요청을 이걸 받았잖아요. 오늘 밧세바가. 근데 그 요청을 받은 밧세바는 솔로몬에게 그 요청을 들고 나아갑니다. 본문은 보겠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밧세바가 말하는 거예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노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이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요구대로 아비삭을 내어주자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죠. 그 밧세바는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 아도니야, 지금 당연히 너가 사실 이제 첫째 아들이니까 네가 최 연장자니까 너가 왕이 되는 게 맞아, 맞아. 이 생각 했겠죠.
근데 왕이 안 됐으니까 얼마나 속상하겠냐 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뭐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대신 내 요청대로 아비삭을 보내줄게. 그렇게라도 하자. 그렇게라도 하면 너가 솔로몬에 대해서 해코지하지 않겠지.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는 생각의 위험성에 먼저 밧세바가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 그래 당연하다. 내가 줄 수 있다. 이 얘기 한 거겠죠. 그래서 그 청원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작은 일로 생각해서 솔로몬에게 가서 아비삭 주자 이 얘기 한 거죠. 솔로몬이 이에 대답을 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당시 상황을 볼 때 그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니었잖아요. 후첩을 데려다가 왕위를 세우려고 어, 아도니야가 계략을 꾸민 거니까 작은 일이 결코 아니었어요. 그리고 당연한 일이 밧세바처럼 너무 당연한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어떻게든 솔로몬을 밀어내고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했던 계략이었고 음모였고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이었던 거예요. 이게 솔로몬은 여기에서 아도니야가 야망을 버리지 않은 걸 딱 발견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십오 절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눈으로 보시면 아도니야를 쳐서 아도니야 어떻게 됩니까? 죽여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인물들을 보면서 여기서 한 가지만 주목해 볼 게 뭐냐면 아도니야가 결정적으로 오늘 잘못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아도니야가 잘못했던 것. 그건 뭐냐면 당연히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한다. 뭐 첫째 아들이니까. 그리고 자기가 용모가 아주 뛰어났다고 했으니까 내가 당연히 왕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허락도 안 받고 연찬회를 통해서 왕이 셀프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왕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라는 생각이 앞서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욕망이 앞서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구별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이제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본문을 보면 아도니야는 사실 하나님이 왕위 계승을 솔로몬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걸 알았어요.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성경을 보시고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아멘. 어떻게 됐죠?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 이걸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아도니야는 솔로몬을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앎에도 내재된 욕망에 따라 자기 뜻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판단의 위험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흔히 말합니다. 말씀은 그런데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 수가 있어? 이건 뭐냐면 아도니야가 한 행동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말씀대로 살 수 있어? 어떻게 우리가 종말 신앙을 가질 수가 있어? 이 얘기예요. 어떻게 마지막 때에 예수님만 바라봐? 다시 오실 주재림하실 예수님만 바라봐? 이 얘기를 실제로 우리가 아주 어렵지 않게 합니다. 근데 그 발언은 뭐냐면 우리가 그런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아도니야구나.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정해져 있고 솔로몬은 왕으로 세우려고 했는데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인 것도 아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고 하나님이 말씀이신 것 아는데 내가 그대로 살지 않겠다는 것은 내가 아도니야하고 다를 게 없구나. 그러니까 말씀을 떠난 자기 판단은 여러분 어디로 향합니까? 죄로 향해요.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 함부로 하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 함부로 행동하지 말아야 될 이유, 말씀을 떠나서 사사로이 남을 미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 판단해야 되지 말아야 될 이유는 그게 죄를 향해 달려가기 때문이에요. 나의 행동이, 나의 말이 도화선이 돼서 방아쇠가 돼서 죄를 향해 정말 전력 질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연결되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아도니야가 오늘 결국에는 이십오 절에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거예요. 내 생각이 너무 크니까. 여러분, 우리도 내 생각이 맞다고 하는 것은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큰 일인데 내가 작은 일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당연한 생각에 의해서 행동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 생각으로 막을 수 있고 하나님이 하지 않으려고 했던 일을 내 생각대로 해서 죄 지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여러분, 죄 지으면 하나님이 그냥 안 넘어갑니다. 솔로몬의 예를 봐도 똑같고요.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고 그냥 봐주지 않습니다. 다윗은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 아도니야를 아주 버릇없게 키웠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도니야는 그의 아버지로부터 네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라는 말을 한 번도 안 들었다고 얘기해요. 이것은 아도니야가 너무 착실하고 너무 착하고 너무 말씀대로 살아서가 아니라 다윗이 그냥 놔둔 거예요, 아도니야를.
그러니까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이 너무 세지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을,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알면서도 흑심을 품고 밧세바에게 나와서 아비삭을 나한테 달라고 계속 우기는 고집을 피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니면 죄를 향해 달려가기 때문이에요. 다윗도 그래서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어저께 우리 말씀을 들었잖아요. 솔로몬한테 마지막 유언이 뭡니까? 너 대장부가 되라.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율법을 목숨 걸고 지켜라. 증거를 지켜라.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형통하게 해줄게. 대장부의 전제는 뭐예요? 전제는 뭐예요? 이겁니까? 남녀노소 대장부가 되자. 담대하자. 힘을 갖자. 한번 해보자. 결심했어. 여러분, 이걸로 대장부가 됩니까? 호기롭게 소리친다고 대장부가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내가 가장이니까 내 아내 내가 책임져야지. 다 나를 따라라. 이걸로 안 되잖아요. 정서적인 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혼적인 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가장의 주인이고 가장이니까 이거 이런 구호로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대장부가 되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즉시 무릎 꿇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끌려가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는 사람인가? 너희는 대장부가 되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솔로몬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대장부예요. 아도니야는 준수했습니다. 세상적으로 갖출 것 다 갖췄습니다. 그런데 왕위 계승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여호와께서 계획하신 걸 알면서도 안 했습니다. 행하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는 게 당연하다는 위험한 생각을 해서 결국에는 죄의 삯으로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생각에 조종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과 그에 따른 순종을 하는 인간들로 충만한 나라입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는 게 있어요. 그런 말이 있어요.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는 말씀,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그 길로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아무 핑계도, 핑계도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순종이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내비게이션이에요. 내비게이션 잘 따라가면 막히는 길도 다른 길로, 지름길로 찔러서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무시하면 결국 가다가 길 헤맵니다. 그리고 오래오래 걸려갖고 광야 삼십팔 년처럼 뱅글뱅글 돌다가 힘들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 생각, 당연한 것을 기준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지키는 확실성으로, 내 생각 당연하다는 위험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확실성, 말씀이신 하나님이 확실하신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확실성을 가지고 살아서 오늘도 생명을 얻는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된 우리의 당연하다는 생각의 불확실성, 모호함, 그걸 넘어 위험성을 따라 살다가 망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확실성을 붙들고 오늘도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며 생명을 얻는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흔적이 오늘 하루 온종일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복으로 함께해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육신의 정욕으로 구하지 않았거든 속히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을 깊이 체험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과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의 삶과 사역과 우리 작은 교회 살리기 사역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병약 환자들, 연약한 분들에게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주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낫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병중에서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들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 당연의 세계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백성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영을 깨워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전심으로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